아, 하이틴 한 번도 안 했지.
오늘?
오자마자 배극해서 그런가?
오늘 새벽엔 했지. 오늘 새벽에 했잖아.
빨리 나가야 돼. 너 이거 키시 못 버틸걸?
어, 뭐야.
막혔어.
왜 일로 가?
막혔어.
아이고, 얘 또 여기 길 모르는구나. 이용아, 꺾어. 그치. 됐어. 더 꺾어. 오케이, 오케이. 이대로 쭉. 도로로 가, 도로로, 도로로.
유아.
가드레일 딱 보였잖아.
안 돼.
웅아. 앞에 차 있는 것 같은데?
아, 왜 실행이 안 되지?
아, 씨.
유아. 이 가스 미치.
죽었다, 이거 죽었다, 이거 죽었다. 어, 아니, 바로 앞이긴 한데. 아, 바로 앞에 죽었어.
아, 킬은 다 해놓고.
이용아.
27분.
8kill 해놓고 이러고 죽으면 어떡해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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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
닌자 끝나면 알려.
야, 곰니 웃잖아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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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27.